제43회 전국 근대5종 선수권대회가 펼쳐지는 이곳은 홍천 종합운동장입니다. 계속해서 중계 마지막 날에 오전 경기를 함께 하고 있는데요. 남자 그리고 여자 고등부 4종 정말 재밌었던 승부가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남자, 여자 고등부 4종에서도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펼쳐졌네요.
네, 그렇습니다. 또 특히나 두 경기에서 모두 레이저런을 통해서 많은 순위 상승 또 역전까지 가능했다는 것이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기온이 조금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중계 직전에 약간은 보슬비가 내리기도 했었는데,
네, 오늘 이제 셋째 날인데 오늘은 좀 날씨의 변덕이 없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잠깐 비가 내렸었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또 지금은 다행히 소강된 상태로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고등부 3종 경기인데요. 남자 선수들과 여자 선수들이 함께 달리겠습니다. 총 20명입니다. 박세찬, 한인준, 최성용, 김강영, 정우영, 박건우, 조정현, 박인욱, 윤태성, 박휘찬 선수 1번부터 10번입니다. 이어서 윤혜진, 황대경, 정지율, 한인서, 이호연, 양나경, 김태희, 이다온, 박은혜, 이가영 선수까지 남자와 여자 선수들이 섞여서 달려주게 되겠는데 이제 시상식에서는 또 별개로 채점이 되겠죠.
네, 맞습니다. 남자, 여자 고등부 3종 경기 같은 경우는 수영 200m, 레이저런 또 3000m의 4번 사격 똑같이 4종 선수들과 같은 경기를 다루고요. 다음은 펜싱 경기가 빠져 있다는 점. 아무래도 또 저학년 선수들이 많이 참가한다는 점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시 펜싱에서는 아직 어색한 조금 더 경력이 필요한 선수들이 많이 참가를 했기 때문에 또 앞으로 경력이 쌓여간다면 충분히 4종에서도 볼 수 있는 선수들의 쇼케이스라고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모든 선수들이 4종 경기를 참가하면 좋겠지만 한 팀에서 4명밖에 참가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다 같이 훈련을 했지만 그 4명 안에는 못 드는 선수나 아니면 이제 또 다른 기회를 위해 후배들한테 뭐 물려줄 때도 있고요. 그래서 선배들이 또 3종 경기를 뛰는 경우도 종종 나오곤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같은 팀원으로서 소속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역시 3종에서도 단체전을 향한 경쟁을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3종 선수라고 하지만 수영이나 레이저런 경기는 일반 4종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다 좋은 경기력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가장 기초라고 할 수 있는 수영과 레이저런 총 3개의 종목을 가지고 선수들이 다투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와 여자 선수들 함께 출전을 하고 있고요. 남자 선수들 중에서는 박세찬 선수가 수영에서 1위, 여자에서는 윤혜진 선수가 수영 1위를 차지했던 바가 있습니다. 여자 선수들의 핸디캡 스타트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요. 상당히 치열한 경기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마 남자 선수들이 먼저 1그룹을 이루고 여자 선수들이 2그룹을 이루면서 각자 치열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예.
과연 3종에서는 어떤 선수가 1위를 차지할지, 또 4종 경기만큼 변수가 많이 발생해서 순위의 변동이 있을지를 지켜보시면 재밌겠습니다.
여자 선수들도 사실 훈련할 때는 물론 남자 선수들과 많이 뛰지만 이렇게 실전에서 남자 선수들하고 같이 겨루는 경우는 많지 않을 텐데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요번에 조금 3종에서 많은 선수가 참가하지 않아서 또 그렇게 적은 선수끼리 경기를 하는 것보단 뭉쳐서 여러 선수들이 경기를 하는 게 경기력에 도움이 되니까요.
윤혜진 선수가 기권을 했다고 합니다. 여자 선수들 중에 수영에서는 가장 좋은 기록이었는데 윤혜진 선수가 기권하면서 한인서 선수가 여자 선수 중에 가장 빠르게 출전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20번 이가영 선수의 모습도 보이지가 않는데 저희가 정확히 확인이 되는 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등부 3종 레이저런 출발합니다. 경기 최고의 박세찬 선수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1학년 선수인데 수영에서 좋은 기록을 보여주면서 1등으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2번부터 6번 선수까지 한인준 7초, 최성용 9초, 김강영 9초, 또 정우영, 박건우 10초기 때문에 거의 레이저런, 거의 핸디캡 스타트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봐도 되겠죠.
네, 맞습니다. 4종 경기에서도 보시다시피 사격 한두 발 미스하면 순위 뒤로 가는 건 정말 시간 문제고요. 또 사격 한두 발 잘 맞추면은 앞으로 가는 것도 충분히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사격에서 많은 변수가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역시 2위권에서의 다툼이 상당히 치열한 상황에서 박세찬 선수는 7초의 어드밴티지를 갖고 계속해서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고등부 4종의 신수민 선수 빼고는 1등을 달고 뛰었던 배번 선수가 1등을 차지 못했는데 과연 박세찬 선수는 끝까지 자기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예, 그만큼 1위 자리를 지켜내는 것이, 버텨내는 것이 오히려 더 어려울 수도 있다는 부분을 잘 보여줬던 중계 마지막 날이었는데요. 그만큼 후미에 출발하는 선수들도 상당히 부푼 기대감과 자신감을 안고 준비를 할 것 같은데요. <laughs> 박은혜 선수가 지금 화이팅을 많이 받았죠.
<laughs> 아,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은혜 선수까지 출발했습니다. 이가영 선수는 레이저런을 참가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마 수영부터 경기를 참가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이번 대회는 휴식을 갖거나 아니면 뭐 부상을 회복하지 않나 싶네요.
예, 박세찬 선수가 첫 번째 사격을 준비하겠습니다. 시계를 한 차례 확인해 봤고요. 본인의 페이스대로 뛰어줬을지. 최성용 선수가 먼저 레이스를 주도하고 있는 2위권 그룹입니다. 네, 이가영 선수 그리고 윤혜진 선수가 기권한 상황에서 18명의 선수들 뛰어주고 있습니다. 두 발 성공. 세 번째 발 역시 맞췄고요. 한 발 남아 있습니다. 네, 여유롭게 박세찬 선수가 첫 사격을 마쳤습니다.
네, 박세찬 선수도 중학교 때 좋은 기량으로 올라온 선수이기 때문에 역시 레이저런 사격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최성용 선수가 사격을 가장 먼저 끝낸 것으로 보이고 있네요. 이어서 박건우 선수 또 김강영 선수에 이어 역시나 계속해서 치열합니다.
네, 모든 선수들이 사격에서는 큰 미스 없이 잘 사격을 맞추고 뛰쳐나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네, 물론 오늘 대회에서는 펜싱을 치르진 않지만 그만큼 수영과 레이저런에서 모두 준비가 된 선수들이고요. 이호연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현재까지 여자 선수들 중에 가장 빠른 것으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호연 선수는 4종에서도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인데요. 요번에 이제 3종에 나와서 아마 가장 1등에 유력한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자 고등부 3종에서 한인서 선수는 2위로 출발을 해줬고요. 김태희 선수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명의 선수가 빠진 상황에서 6명의 선수들이 여자 고등부 3종에서는 경쟁을 하거든요. 또 그만큼 메달권에 대해서 선수들이 더 욕심이 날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시상대에 올라가는 건 언제든지 기쁜 일이니까요.
그렇죠.
기회가 있을 때 잡기 위해 선수들 아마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할 겁니다.
네. 선두를 쫓는 그 이후의 그룹 두 명의 선수들 최성용과 박건우가 보였고요. 박세찬 선수는 첫 사격을 잘 마무리하면서 이제 두 번째 사격도 준비를 하겠습니다. 4분 10초 경과.
이호연 선수, 남자 선수 뒤를 바짝 붙어서 잘 달려주고 있네요.
그렇죠. 오히려 뭐 순위 경쟁에는 상관이 없겠지만 이렇게 다른 성별의 선수들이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해줄 수도 있겠고요.
네, 맞습니다. 조금은 오버페이스가 될 수도 있지만 그런 것도 경험해보는 것도 분명 도움이 되거든요.
예. 네, 박세찬 두 번째 사격 역시 꽤나 빠르게 출발했습니다. 두 번 정도의 실수발이 있었지만 잘 대처를 했고요. 다시 한번 최성용 선수가 사격에서 빨랐고 박건우도 출발합니다.
네, 3종에 출전한 선수들 다 사격에서는 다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다들 큰 미스 없이 잘 쏘고 잘 뛰고 하고 있습니다.
네. 4위 이후의 선수들 역시 계속해서 바로 옆에 상대를 두고 사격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호연 선수의 두 번째 사격 첫 발 맞췄고요. 두 번째 역시 맞췄습니다. 침착하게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까지 마지막 발 이호연이 먼저 출발합니다.
네, 이호연 선수 4종 경기할 때도 항상 레이저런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요. 1학년 선수인데도 사격에서 굉장히 침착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좋은 사격 보여준 것 같습니다.
뒤이어서 한인서 선수도 여자 고등부 3종에서 2위로 출발하겠습니다. 김태희 역시 사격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 박세찬 선수를 그래도 많이 쫓아온 최성용, 박건우 선수입니다.
네, 지금 1등과 2등의 격차는 상당히 좁혀졌다고 보고 있고요.
예.
이 선수들 3명이서 끝까지 1, 2, 3등 싸움을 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6분 10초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세 번째 바퀴를 이어가고 있는 남자 고등부 3종에서의 선두 선수들. 아직까지는 박세찬 선수가 상당히 차근차근하게 잘 이어가고 있는데 최성용 선수가 더 적극적인 레이스를 가져갑니다.
네, 두 선수도 지금 나이가 같은데요. 역시나 선의의 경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훈련 때 워낙 많이 뛰어봤고 이 선수의 기량, 육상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잘 맞춰서 경기 운영 잘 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최성용 선수가 이 두 번째 후반부 바퀴에서 상당히 거세게 상대를 압박해봤는데 그만큼 이번 사격에 거는 의미가 클 것 같습니다. 모두 세 발씩 맞췄고요. 최성용 조금 더 빠릅니다. 마지막 한 발, 마지막 한 발 박세찬이 먼저 출발합니다.
네, 그리고 박건우 선수가 조용히 뒤에서 3등으로 들어왔었는데요.
예.
사격에서 오히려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박세찬 뒤에 아주 바짝 붙여서 나가네요.
이제 박세찬 선수의 경쟁자가 바뀌었습니다. 박건우 선수로 이어지겠고요. 이호연 선수 1위를 지켜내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옆 선수를 신경 안 써야 되는데 안 쓰고 싶을 텐데 박세찬, 최성용 선수 아마 같이 들어가면서 분명 첫 번째, 두 번째 사격에서는 큰 미스가 없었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이번에 서로를 조금 의식을 했는지 두 선수 다 세 발, 네 발 정도의 조금은 큰 미스를 했습니다.
또 마지막 발에서 최성용 선수가 약간 헤맸던 부분도 나오면서 박건우 선수가 이제는 근소하게 1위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 분명 뒤에 눈이 달려 있지 않아요.
네.
근데도 어떤 선수가 내 뒤로 지나치면 그걸 분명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또 조급해져서 마지막 한 발에서 실수라는 경우가 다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여자 선두 이호연 선수는 출발해서 멀찍이 이동하고 있고요. 또 한인서 선수 역시나 계속해서 여자 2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호연 선수가 이 리드를 잘 지켜낼 수 있을지. 제주 4대부고에서 양나경, 박은혜 선수와 함께 출전을 했는데 정말 멀리서 왔잖아요.
맞습니다. 멀리서 제주도에서 항상 제주 사대부고도 되게 오래된 학교로 아는데 제주 사대부고에서도 항상 근대오종을 열심히 잘 키워주고 있습니다.
네. 강원 최고의 이다운 선수 18번 배번이었는데요. 기권을 중간에 했다고 합니다. 최성용이 다시 육상을 통해서 1위로 올라왔고요. 박세찬 그리고 박건우까지. 사실 여기서의 위치는 큰 의미가 없겠고 이번 사격, 마지막 사격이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네. 선수들마다 심리적으로 조금 다른 면을 보이는데요. 내가 먼저 사격에 들어가서 총을 먼저 잡아야 심리적으로 편한 사람이 있고요. 나는 좀 더 여유 있게 니들 뒤에서 쏘겠다 하는 것에 심리적으로 편안함을 느끼는 선수들이 존재합니다.
우선 첫 발에서는 박세찬 선수가 웃었는데 박건우가 치고 나갑니다. 박건우 한 발 남았습니다. 박건우가 먼저 갑니다. 전북 최고의 박건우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사격을 마무리했고요. 이어서 최성용, 박세찬 순입니다.
네. 박건우 선수가 가장 늦게 들어가서 가장 좋은 사격으로 아마 두 발 정도 한 6초에서 5초 정도의 여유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이 격차를 과연 잘 유지할 수 있을지. 분명 육상에서는 최성용 선수가 좋은 모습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과연 따라잡을 수 있는 여력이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마지막 600m가 남은 만큼 더욱더 힘차게 달려줬었는데요.
이제 이호연 선수 역시 마지막 사격을 잘 이어간다면 여자 3종에서의 우승을 상당히 유력하게 확정지을 수 있겠습니다.
박건우 선수 벌써부터 조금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일찍부터 승부수를 띄우고 있고요. 최성용은 일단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호연 선수의 사격 한 발 남았습니다. 마지막 한 발 역시 성공. 이렇게 되면서 이호연 선수도 여자 고등부 3종에서의 우승이 상당히 유력해졌습니다.
네. 그것과 또 별개로 이호연 선수가 한두 명 정도의 남자 선수들을 제치고 먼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한인서 선수도 사격 좋네요. 마지막 사격 잘 끝냈습니다. 이른 시간 승부수를 꺼냈던 박건우 선수입니다. 6번으로 출발해서 정말 오랫동안 이어졌던 선두 경쟁에 가장 높은 위치로 올라설 수 있겠습니다. 박건우 선수가 1위를 차지합니다.
네. 박건우 선수 지금 고등부 출전 선수들 중에 유일한 3학년 선수로 지금 보여지는데요.
예,
선배의 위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어서 최성용, 박세찬까지 3명의 선수들이 이번 남자 고등부 3종에서는 거의 삼국지를 펼쳤다고 봐도 무방한데 마지막에 웃는 선수는 박건우 선수였습니다.
네, 요번에도 1번을 달고 있는 박세찬 선수, 1번 배번을 달고 있는 선수가 안타깝게 1등을 차지하진 못했네요.
12번의 황대경 선수도 순위를 많이 끌어올렸네요. 자, 그리고 이호연 선수 말씀하신 대로 몇몇 남자 선수들까지 제쳐내면서 상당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물론 육상 주행에서는 남자 선수들보다는 조금 뒤처질 수 있지만 워낙 사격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좋은 페이스로 육상 띄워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결승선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9번의 윤태성 골인, 그리고 마지막 추월 시도 정우영과 조정현 선수 거의 동시에 들어왔습니다.
네, 15번에 이호연 선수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끝까지 최선 다해서 들어와서 금메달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윤혜진 선수가 기권한 상황에서 6명 간의 경쟁이었는데요. 이호연 선수가 여자 고등부 3종 이렇게 결승선을 밟아내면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12분 49초대의 기록이 수립된 것으로 보이고요.
네, 아마 이제 42초 정도를 빼면 나쁘지 않은 기록으로 레이저는 끝마쳐줬습니다.
사격과 육상 모두에서 여자 선수들 중 가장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고요. 여자 고등부 3종 2위 선수도 보이고 있습니다. 한인서 선수.
양나경 선수도 부지런하게 뛰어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여자 고등부 3종에서 동메달 한 자리가 남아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제 여기서 중계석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는데요.
네.
과연 어떤 선수가 3위 자리를 차지할지 궁금해지네요.
박휘찬 역시 레이스의 막바지입니다. 13분 45초를 향해서 가고 있는 시간 들어왔습니다.
네, 아까 많은 응원을 받으면서 뛰어나갔던 박은혜 선수인데요. 잘 달려주고 있습니다.
여자 고등부의 3위 선수가 보이고 있습니다. 김태희 선수가 세 번째로 들어옵니다. 자, 이제 박은혜 선수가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남자 선수도 한 선수가 남아있었네요.
예.
김강현 선수가.
수영에서는 준수했던 김강영 선수였는데 이번 레이저런에서는 약간의 컨디션 난조가 있었던 것 같네요.
네, 어딘가에 불편함을 표현하고 있네요, 지금.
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결승선 통과해냅니다.
그렇습니다. 이어서 16번의 양나경 선수.
많은 응원을 받고 출발했던 19번의 박은혜 선수 들어올 때도 많은 응원을 받으면서 골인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가장 마지막에 출발했던 박은혜 선수였는데요. 끝까지 본인의 레이저런을 이어가면서 3000m의 여정을 마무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주 사대부고의 박은혜 선수 마지막으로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선수도 1학년 선수고요.
예.
아직까지 미래가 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코스를 놓칠 뻔했는데요. 결승선으로 정확하게 들어왔습니다. 박은혜 선수 마무리했습니다. 아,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네네. 확실히 오전 8시에 시작했던 남고 4종 선수들보다는 기온이 많이 올라갔어요. 체감적으로도 지금 덥게 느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경기를 끝마친 남자 여자 고등부 3종 선수들이 조금은 더 더위를 느끼고 좀 더 체력적으로 힘들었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남자 선수와 여자 선수가 함께 뛰어줬던 3종 경기였습니다. 오늘 중계 마지막 날 오전에 마지막 경기가 또 되겠는데 선수들이 멋진 모습을 보여줬고요. 남자 여자 가릴 것 없이 선의의 경쟁이 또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네, 오전 경기 어제부터 해가지고 초등부, 중등부, 일반부까지 경기가 잘 마무리됐는데 고등부 선수들의 경기도 잘 마무리되고 부상 선수가 안 나온 것 같아서 정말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다시 한번 해가 약간은 뜨게 되면서 조금씩 무더워지고 있는데 다행인 부분은 오전에 마지막 경기가 이어졌고요. 또 오후 5시부터 경기가 준비가 되기 때문에요. 계속해서 많은 관심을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남자 고등부 3종에서의 박건우 선수의 인터뷰가 준비되는 대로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바람이 계속해서 불고 있는 홍천의 날씨. 사실 저희가 중계하는 사흘 동안은 참 변화무쌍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양호하고요. 박건우 선수가 준비됐다고 합니다. 박건우 선수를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네, 남자 고등부 3종 경기 우승자 박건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역전 우승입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계속 앞선 선수를 바짝 따라 붙었어요.
네.
계속해서 뭔가 작전을 세우면서 달렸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그냥 처음에는 경기 최고가 다 잘 뛰니까 그냥 무조건 따라가고만 말고 총으로만 잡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총으로만 잡겠다라는 게 마지막 사격에서 이루어졌거든요. 오늘 사격 페이스 어땠던 것 같아요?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한 발씩밖에 안 뺀 것 같습니다.
뭐 힘든 점은 없었어요, 오늘 경기하면서?
육상 따라가는 게 좀 힘들었습니다.
앞으로 더 보완하고 싶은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수영을 좀 더 추리고 1등으로 출발하고 싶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남은 시즌 각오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인제대회랑 전국체전 남았는데 나머지 대회에서 더 열심히 해서 메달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건우 선수 만나봤습니다.
이 선수의 거센 숨소리에서 얼마나 또 많은 준비를 하고 이렇게 경기를 치렀는지를 알 수 있겠네요.
네, 숨소리에서 또 경기 현장감이 굉장히 느껴져서 더 듣기 좋은 인터뷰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박건우 선수에 이어서 이제 여자 고등부 3종 우승자도 만나봐야겠죠. 이호연 선수를 만나보고 김서정 아나운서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여자 고등부 3종 경기 우승자 이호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우승 축하드립니다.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3종에서 1등을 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뿌듯한 감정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남자 선수를 따라가면서 페이스 조절을 했는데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처음에 남고부와 같이 레이저런 경기를 뛴다고 했을 때 걱정이 컸지만 설렜던 감정도 같이 커서 이번 경기 운영을 할 때 조금 더 재밌게 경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 걱정됐다는 부분이 자칫 잘못하면 오버페이스가 될 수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 어떻게 그렇게 침착하게 운영할 수 있었는지 들어보고 싶어요.
날씨가 많이 덥기 때문에 후반에 말리더라도 초반부터 남자 선수들을 따라가며 페이스를 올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직 호연 선수 1학년이라고 알고 있는데 앞으로 어떤 선수로 어떻게 성장하고 싶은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앞으로 많은 실패와 장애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때 묵묵히 이겨내면서 더 크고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네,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호연 선수 만나봤습니다.
명언이네요. 앞으로 많은 실패와 장애물을 모두 딛고 더 큰 인물이 되겠다.
네.
많이 울림이 있습니다.
네, 저도 책 좀 많이 읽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디서 책 많이 읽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좋은 멘트였습니다.
예. 이호연 선수의 명언과 함께했고요. 최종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남자 고등부 3종의 결과입니다. 박건우 선수 1위, 최성용 2위, 박세찬 3위로 이렇게 메달권에 3명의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이어서 총 12명의 선수들 포기하지 않고 모두 뛰어줬던 남자 고등부 3종이었습니다. 12명 남자 고등부 3종의 결과까지 함께했고요. 이어서 여자 고등부 3종 이호연, 한인서, 김태희 선수가 각각 1, 2, 3위를 차지했습니다. 제주 사대부고 경기 최고, 또 계속해서 단체전을 향해서도 경쟁을 이어갈 것 같은데요. 또 잠시 후 시상식에서 함께할 수 있으니까요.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도 주고받고 있는 선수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우리 고등부 선수들 오전 정말 이른 시간부터 고생 많았습니다. 이제 우리 선수들을 치하해 주기 위한 순서만이 남았는데요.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시상식이 준비되는 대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